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풀옵션에 2021년 2월에 등록한 21년식으로 나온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에 속안에는 하바나 브라운으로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21년식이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능형 헤드램프와 전자 서스펜션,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썬루프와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완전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보증도 많이 남아있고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1년 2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매력있는 색상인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이렇게 지능형 헤드램프 있고요. 앞에 쪽에 제네시스 마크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 차량 번호는 240소에 9157번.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40소에 9157번. 네, 9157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승차감 좋고요. 거기에 휠복원 서비스 끝내놓은 차량이고, 타이어도 앞에 타이어 70%, 뒤에 타이어 75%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뒤쪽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G90 4WD 전자식 4륜이고요. 네, 눈과 비에 정말 강하니까 이제 비 와도 문제없이 편하게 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크롬 몰딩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차 못지않은 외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당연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릴 거니까요. 직접 오셔서 확인하셔도 좋고요. 탁송 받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안쪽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는 하바나 브라운의 색상입니다.
하바나 브라운 색상 정말 이쁜데요. 카메라로는 잘 안 담아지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스트 도어 장착돼 있고요. 거기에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천장 보시면 천정에도 썬루프 80만원 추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위에는 초코 브라운의 내장입니다. 밑에는 하바나 브라운인데요. 이쁜 차량인데 카메라보다 더 이쁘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밑에 ambient light 선명히 나오고 있어서 색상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팔걸이 깨끗합니다. 네, 시트는 주름은 조금 있지만 해지거나 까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격자무늬 나파 가죽이고요. 이쪽에는 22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rear 로드 있고요. 밑에 ambient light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보험료 5%, 7%까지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깨끗한데요. 거기에 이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돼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차량 키가 이렇게 스마트 키 2개와 카드키 하나, 총 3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walk-in 시트 장착돼 있고요. 그리고 보조석 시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실물이 더 이쁜 차량입니다. 실물이 더 깨끗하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ambient light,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천정은 스웨이드 재질인데요. 이렇게 초코 브라운의 내장이라서 더욱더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에 쪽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10만 5,311km 주행을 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래서 안전운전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12.3인치 대화면 내비고요. 이렇게 터치스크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밑에 쪽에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돼 있습니다. Dual full auto 히터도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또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와 함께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DIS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양쪽에 열선, 열선 핸들, 그리고 그 밑에 쪽에는 통풍 시트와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잘 올라오고 있고요. 또 잘 내려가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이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 등등을 핸드폰 어플로 원격으로 시동을 걸 수 있고요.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편리한 기능이니까요. 꼭 한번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뒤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도 고스트 도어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작동 잘하고 있고요. 뒤에 쪽 안쪽에는 틴팅 글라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에서 밖은 잘 보입니다. 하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가 더욱더 존중되고 있고요. 이중 차음 유리가 앞에 유리, 뒤에 유리 모두 다 사용되어 있어서 방음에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자리 잡고 있고요. 보조석 뒤쪽 것도 여기 옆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한번 올리면 같이 올라갑니다. 네, 따로따로 이렇게 각자 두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거를 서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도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는 DIS의 이쪽 게 왼쪽, 이쪽 게 오른쪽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켜지죠. 네, 요 켜는 버튼을 어디 있는지 못 찾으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DIS에 있으니까 한 번씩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네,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입니다. 네, 비행기를 타도 저는 사실 퍼스트 클래스를 한 번도 못 타봤습니다. 구경도 못 해본 것 같은데요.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정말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바로 이 차량이 정말 편한 걸 보면 이게 바로 그 퍼스트 클래스를 닮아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고요. 네, 이렇게 스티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4인 시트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더욱더 특별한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에 앉으시는 분들은 내가 정말 성공한 사람이구나, 내가 내 가족이 정말 성공을 해서 좋은 차량을 나한테 태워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정말 뿌듯하고 좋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합니다. DIS 장착되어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있고요. 프로토 히터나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송풍구 있고요. 그 뒤에 쪽에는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천정에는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으니까 뒤에서도 매무새 잘 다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은 2021년 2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의 초코 브라운, 다크 그레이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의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초코 브라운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크나큰 실수고요. 하바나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화사하고요. 꼭 한번 타보셨으면 하는 색상이니까요. 이 차량 꼭 많이 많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만나봐 주시고요. 구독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21년 2월에 등록한 가장 마지막에 나온 제네시스 G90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킬로수는 10만 킬로를 주행해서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다크 그레이 외관에 속안에는 하바나 브라운으로 이쁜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과 썬루프 80만원에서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21년식이라 지능형 헤드램프나 후방 주차 보조, 그리고 5.0에는 당연히 장착되어 있는 전자 서스펜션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깨끗하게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습니다. 정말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깨끗하게 준비를 했고요. 유리막 코팅 120만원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휠 복원도 깨끗하게 끝내놓았으니까요. 출고하실 때 그냥 기름만 넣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한 번 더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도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니까 더욱더 믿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은 차량, 좋은 가격에 정말 정말 깨끗하게 열심히 관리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